자, 이제 조조는 동탁 암살을 실패하고 고향으로 막 이제 돌아가요. 여기서 큰 사건을 만나게 되는데, 동탁이 조조가 사실 도망간 걸 이제 깨우치고는 조조를 막 잡으려고 사방에 일종의 현상금을 걸면서 그를 추적하게 되는 거죠. 근데 조조는 고향으로 가는 길에 아버지와 의형제 관계를 맺고 있었던 여백사라고 하는 사람의 집에 하루를 거기서 이제 묵게 됐어요. 모처럼 의형제 같은 지인의 아들이 찾아왔기 때문에 음식 준비를 시키고 술을 구하러 여백사는 이제 나갔어요. 그리고 조조는 휴식을 취하는데, 근데 방의 바깥에서 쓱싹쓱싹 하는 이상한 소리가 들려요.
칼 가는 소리 막 막.
근데 거기서 두런두런 대는 사람들의 소리가 들리는데 묶어놓고 죽일까?
와.
어떻게 할까? 이런 이야기를 들었던 조조는 그 여백사 집안에 있는 가족들을 기록에 의하면 여덟 명을 모두 현장에서 그대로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 들리는 소리, 바로 돼지가 꿀꿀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아.
아,
어.
너무 너무 속상하다.
맞네.
오해한 거잖아요.
와, 오해였구나.
네.
근데 너무 경솔했다.
그리고 조조는 줄행랑을 치듯 그 밤에 여백사의 집을 벗어나서 떠나가게 돼요. 아, 그런데 저 먼 발치에서 여백사가 술을 사들고 돌아오는 거예요.
음.
조조는 바로 여백사마저 죽이게 되는 것이죠.
아유.
그러니까 후환을 남기지 않으려고 했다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소설에서는 그때 조조 옆에 진궁이라는 사람이 있는 걸로 묘사가 되는데, 진궁은 너무 놀라면서 왜 죄 없는 여백사마저 죽이느냐고 하는데, 그때 조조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어요. 규현 씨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조규현 씨니까 조조 말투로 해주세요.
내가 천하를 저버릴지언정 결코 천하의 사람들이 나를 저버리게 하진 않겠다.
와. 이거 진짜 유명한 말이잖아요.
이것은 조조의 캐릭터를 가장 잘 알려주는 사건이고 또 여기에서 조조가 했던 말이죠. 이 말은 뭐냐? 내가 저버릴지언정 세상 사람들이 나를 저버리지 않게 하겠다. 그러면 세상과 천하에 대한 자기 주도성이 드러난 아주 유명한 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자기 목적을 위해서라면 어떤 사람들의 생명을 무릅쓰고라도 비정하게 결단을 내리는 그런 조조의 일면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우여곡절 끝에 조조는 고향에 돌아오게 되고, 아, 고향으로 돌아온 조조는 아버지로부터 재산을 받아서 그 재산을 이용해서 약 오천 명의 의병을 규합하고 그리고 천하에 반동탁 연합군대를 모을 것을 호소하면서 각지의 태수를 비롯해서 호족과 영웅들이 동참하면서 반동탁 연합 세력이 형성되었어요. 각지의 영웅호걸들과 태수들이 이제 모이게 됐는데 바로 이때 조조는 일생일대의 라이벌이 되게 되는 바로 유비를 이 반동탁 연합군대에서 만나게 됐다라고 볼 수 있어요.